어?
네.
조윤재, 너 아빠 핸드폰, 어?
네. 네.
저기, 어? 책장 위에 나- 올려놨는데, 어?
네.
왜 손댔어?
누나 건 줄 알고.
네가 아빠 핸드폰을 몰라? 너같이 똑똑한 놈이?
네.
아빠 핸드폰 왜, 생- 왜 손댔어?
어, 누나 건 줄 알고.
솔직하게 얘기하면 아빠가 봐준다.
진짜 솔직해요.
뭐라고?
이게 솔직해요. 진짜 솔직한 거.
너같이 똑똑한 놈이 아빠 핸드폰인지 누나 핸드폰인지 몰라?
네.
솔직하게 말해봐.
어, 진짜예요.
괜찮아, 아빠가 뭐라 안 할 테니까 솔직하게 얘기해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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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놔뒀어요.
뭐라고?
놔뒀어요.
아빠 핸드폰인데 왜 누나 방에 놔둬서 아빠가 삼십 분, 삼십 분 넘게, 어? 찾게 만드냐고.
응, 응.
어?
아빠 주려고 찾아서. 찾았, 네.
찾아서 아빠 주려고? 야, 지금 너 아빠한테 야단 맞는데 씨, 딴짓하고 있어? 새끼마. 또 딴짓해?
아니에요.
하, 또 세, 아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.
진실이에요.
얘기하고 있는데 색칠하고 있어? 그럼 써 못 써?
었어.
새끼마. 아빠 물건 손댈 거야 안 손댈 거야?
안 쓸 거예요.
똑바로 얘기해.
안 쓰는 거예요.
손 들어.
네. 오늘 왜 이래요?
다음부터 아빠 물건 절대 손대면 안 돼. 알겠어?
네. 네.
아빠가 삼십 분 넘게 찾았잖아.
네.
그건 뭐야?
개구리.
개구리는 영어로? 응? 배웠잖아.
뭐예요?
Frog.
프로?
안 배웠어?
네. 지금 이 연필로 이거 그렸어.
아니 근데 그거 왜 바탕색을 그렇게 까 빨갛게 칠해 윤재야? 지금 개구리 예쁘게 칠해놓고.
빨간 공룡이에요.
어?
빨간 공룡, 육식 공룡이에요.
육식공룡이야?
네. 개구리는 다 칠했.
그럼 또 다른 거 칠해.
지금 여기 이거 칠하고 있잖아요.
아니 거기 바탕색을 칠하지 말고.
다른 색도 칠할 건데.
치, 한마디를 안 줘. 어? 야 조윤재, 한마, 한마디를 안 줘 아빠한테.
네. 응.
생집 누가 그렇게 잡으래 또.
혀는 또 왜 내밀어?
깜빡했어요.
한마디를 안 줘. 어?
너무 재밌어서 색칠이.
이 말대꾸 대장아. 어? 이 말대꾸 대장. <laughs> 이 말대꾸, 말대꾸 대장. 잘한다. 색칠하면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?
응.
네가 무슨 스트레스가 있는데?
응. 아빠가 어제 때린 거랑 그런 거 다 화가 안 풀렸어.
<laughs> 야, 아빠가 어? 너 떼찌했다고? 언제?
아니, 옛날에 그런 것도 그거.
다 기억나?
네.
근데 아빠가 일, 일부러 윤지 싫어서 그랬어?
아니요. 네.
그래.
잘못해서.
어, 연필 그렇게. 그래도 아빠가 미안해.
바, 바다는 파란색인데 오늘은 파랑이었으니까 연두로 하자.
사과할게. 음. 그러자. 파랑이 왜 없어?
파랑 어때나?
갖고 와.
누나만 거라서.
어?
누나만 거라서. 누나가 옛날에 어, 골라준 건데.
그래, 가보자.
불 켜고 가야 어두우니까. 응? 여기야. 물로, 물로 다 했네.
응.
깜깜하니까 조심해요. 이거.
너 오늘 엄마랑 잔다며?
아니에요.
아까 그랬잖아, 엄마랑 잔다고. 그럼 아빠랑 잘 거예요? 응?
비밀이야.
<laughs>